자, 육십이 번을 보면 다항함수 두 개를 구간으로 나눠 놓은 상태야, 그치? 자, 에프엑스가 x제곱이고 보면 x제곱이 이렇게 있고 직선이 이렇게 있지. 그러면 얘가 연속이 되는 상수 a, 우리 이런 아이디어는 해봤지? 자, 예를 들면 이렇게 교점에서 끊겨야 된다라고 했지. 기억나니? 여기 만약에 여기서 끊긴다면 f가 작은 쪽, 얘보다 작은 쪽에서는 f, x제곱 따라가고 그 다음에는 직선 이렇게 가니까 연속이 되지. 맞아. 아니면 아니면 또 만약에 교점 두 개 다에서 끊어놨다. 이거 하나만 나눴네. 여기가 만약에 A야. 그러면 A보다 작은 쪽에서는 에프엑스야. 그러면 곡선. 그 다음에 큰 쪽에선 직선 따라가. 또 연속이 되지. 그러니까 교점을 말해. 맞지? 우리는 이런 문제에서 절대값 있는 것까지도 해봤었지. 앞에 문제에서. 그러면 연속이 되게 하는 상수 A는 교점이 두 개니까 너 두 개 해서 맞는 말이 되지. 그 다음에 니은은 F와 G의 교점의 개수나 G나 F의 교점 개수나 같지. 그 다음 디귿은 에이치엑스가 엑스세제곱이면 아마 모르면 디귿 때문인데, 자, 에프지의 교점이나 그럼 요거 한번 살펴볼게. H 합성 F야. H 합성 에프엑스면 에이치엑스의 X자리에 에프엑스를 넣으래. 그러니까 에프엑스의 세제곱. 그 다음에 H 합성 G는 지엑스의 세제곱이야. 얘 교점 몇 개 생기나 볼 건데, 자, 넘겨서 인수분해를 하시면 에프 마이너스 지와 그 다음에 F제곱 플러스 에프지 더하기 G제곱 이렇게 돼. 자, 그러면 F는 G이거나 아니면 여기는 어떻게 되나 한번 보면 얘는 F 더하기 이분의 일 에프엑스 보기 좋게 이렇게 써볼게. 에프엑스 더하기 이분의 일 지엑스의 제곱. 이거는 일 학년 다항식 때도 했던 건데 앞에 거 제곱 더하기 이렇게 그 다음에 더하기 사분의 삼 지엑스의 제곱이 영이 어떻게 되냐, 얘 영 되는 게 있느냐를 봐야지. 그러면 얘는 뭐가 돼? 제곱 제곱이니까 너가 영이고 너도 영이어야 돼. 그럼 지엑스가 영이 돼야 되고 지엑스가 영이면 에프엑스도 영이 돼야 돼. 그런데 문제에서 서로 다른 두 다항함수라고 했으니까 이건 영 되는 게 없는 거지? 얘 곱하기 얘가 영이 되는 걸 찾는데 얘가 영 되는 건 없으니까 F랑 G랑 같다 이렇게 될 거야. 그 말은 이건 에프지의 교점이나 x세제곱의 합성한 함수 두 개의 교점이나 개수는 같지? 그래서 디귿도 맞는 말 이렇게 되겠지.